안녕하세요. 독일빵고모를 찾아주셨네요. 반갑습니다. 세상에나 2021년 구정이 벌써 다가오고 있네요. 그런데 선물 없는 구정 상상할 수 없잖아요. <laughs> 여러분들은 주변 좋은 분들께 어떤 선물 생각하고 계시나요? 그런데 저 지금 어디 가고 있느냐고요? <laughs> 한눈팔로 가고 있어요. 혼자 가면 뭐하니까 여러분들도 함께 공범 돼주실래요? 요사이 많은 분들이 그러실 텐데 저희 남편님도 집에서 홈오피스 하시거든요. <laughs> 그런데 주중에 남편이 집에 있으면 저는 왠지 일에 집중이 안 되는 거 있죠. <laughs> 여러분들은 어떠신지 궁금해. 그래서 집중도 안 되고 장이나 보러 가자 하고 나왔는데 날씨가 이렇잖아요. 그래서 옆길로 살짝 빠졌어요. 다시 구정 선물로 돌아와서요. 요새처럼 절약이 중요한 시기에 커다란 경제적인 부담이 없이 선물하는 방법 어떤 게 있을까요? 금전적인 부담 없이 선물하는 데는 독일 사람보다 더 좋은 예는 없을 것 같아요. <laughs> 한국인은 제 개인적인 시각에서 볼 때는요, 일반적으로 독일 사람들의 선물이 굉장히 간소하면서 그러면서 마음을 표현하는 그런 선물들이 참 많아요. 그런 선물 중에 하나로 Neujahrskranz가 있는데요. Neujahr는 새해를 뜻하고요. Kranz는 원형의 리스를 말해요. 발효 반죽을 곱게 빻아서 원형 모양으로 구워낸 Neujahrskranz를 새해에 선물한다고 해요. 그런데 이 세 갈래의 반죽에는 건포도, 마지팬, 아몬드 등등이 들어가면서 기쁨과 행복과 건강을 비는 그런 상징적인 의미가 굉장히 크다고 하네요. 그래서 오늘은 마음과 정성을 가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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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은 풍성한 선물 Neujahrskranz 소개해드릴게요. 근데 그 전에 잠깐 저랑 같이 랜선 바람 쐬기 한번 하세요. 지금 여기는 중세 12세기에 세워졌다는 수도원이 있는 곳인데요. 아마도 이 작은 도시에서 가장 사랑받는 산책 공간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보세요.
벤치가 이렇게 귀여운 게 있네. <laughs> 자, 이제 선물 만들러 가야죠. <laughs> 오늘 소개해드리는 Neujahrskranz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선택 1과 선택 2가 있는데요. 그 기본적인 반죽은 지난해 부활절 때 소개해드렸던 토끼 반죽과 동일하니까 비교해봐주세요. 반죽을 시작하기 전 가장 먼저 미지근한 우유에 이스트를 풀어서 활성화를 시켜주세요. 한 15분 정도 기다려주세요. 이스트가 어느 정도 활성화되기 시작했을 때쯤 모든 재료, 그러니까 버터만 제외한 모든 재료를 한꺼번에 넣고 잘 치대주세요. 가끔 반죽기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 계시죠. 그런데 손반죽으로 하셔도 전혀 마이너스가 없어요. 전문가분들 중에는 차라리 손반죽을 선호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힘든 것만 빼고. <laughs> 지금 갈아서 넣어주는 레몬 껍질은 구웠을 때 약간 상큼한 맛을 내주는 효과를 갖는데요. 만약에 없으시다면 가뿐하게 생략하셔도 괜찮아요. 부드러운 버터를 마저 넣고 강하게 치대주면 반죽 끝! 저는 두 종류의 반죽을 한꺼번에 치대줬더니만 이렇게 많네요. 이렇게 윈도우 테스트를 통해서 반죽의 치댐이 잘 되었는지를 확인해 주시고요. 이제 1차 발효 들어갑니다. 반죽을 담은 양푼에 뚜껑을 덮고 반죽이 원래보다 2배에서 2배 반 정도 부풀 때까지 쉬게 해주세요. 참, 과발효 피해 주셔야 되는 거 아시지요? 발효가 지나치면 구웠을 때 힘이 없어서 볼륨이 예쁘게 나오지 않는 원인 중에 하나거든요. 보세요. 반죽 너무 예쁘게 잘 나온 거 보이시죠? 발효가 잘 되면 부드러우면서도 탱탱한 느낌이 들어요. 이렇게. 반죽을 3등분을 하시는데요. 우선은 3등분을 똑같이 하시고요. 그 중에 두 개의 반죽에서 약간을 떼어내시는데요. 같은 양을 떼어내셔서 이 떼어낸 반죽을 나머지 다른 하나에다가 합해주세요. 그러면 두 개의 반죽은 양이 같은데 조금씩 작고 하나만 조금 많겠죠? 왜냐하면 <laughs> 두 개의 반죽에는 각각 마지팬과 건포도가 들어가고요. 나머지 하나의 반죽에는 아무것도 넣지 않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차이를 두면 서로 부피가 비슷해지는 결과가 나겠죠? 나누어준 이 세 덩이의 반죽을 제각각 가늘고 기다란 원통형 모양으로 늘려주셔야 되는데요. 마지막 완성된 길이가 8, 90cm 정도면 이상적인데 중간 정도 길이로 늘린 다음에 이제 속을 넣어주시면 돼요.
반죽 하나에는 마지팬을, 또 다른 하나에는 건포도를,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거에는 아무것도 넣지 않고 잘 감싸서 길게 매끈하게 원통형으로 만들어주세요. 여기서 잠깐, 어쩌면 필요치 않을지도 모를 추가 설명 하나. <laughs> 마지팬이며 건포도며 이 재료들이요, 기호에 따라서 얼마든지 다른 것으로 대체 가능한 거 아시지요? 마지팬 대신에 악귀를 물리친다는 붉은 파츠 가득 넣어주셔도 좋고요. 얼마나 많아. 무궁무진하잖아요, 재료. 그쵸? 도마가 조금 긴 게 필요하죠. 정확하게 80cm 나왔네요.
위에서부터 꽂으려면 이 길이가 너무 길어서 조금 힘들죠. 그러니까 여기가 중간인데요. 중간에서 시작해 볼게요. 일단 따는 거 다 아시죠? 하나.
이렇게 중간에서부터 따내려 가시면 끝이 너무 길어서 엉키는 걸 방지하실 수가 있어요. 유산지를 놓은 오븐 선반에 반죽을 동그랗게 리스 모양을 만들어 주시면 이제 어려운 과정은 다 끝난 것 같아요. 응? 아니지. 어려운 과정이 있었나요? <laughs> 재밌어서 어렵다고 생각되지 않지요? 달걀물을 얄팍하게 발라주시고요. 두텁게 발라주시면 굽고 났을 때 껍질이 두터워져서 식감이 조금 떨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얄팍하게. 그리고 아몬드 편하고 덩어리 설탕, 우박 설탕을 예쁘게 소복히 얹어주세요.
조금 부풀 때까지 기다려줄게요. 그래서 마르면 안 되니까.
2차 발효는 30분 정도만 해주세요. 이제 두 번째 방법 소개해 드릴게요.
볼게요.
1차 반죽 잘 맞춘 반죽을 나누지 않고 얄팍하게 길게 밀어주세요. 이때 반죽의 크기는 특별히 정확할 필요는 없는데요. 길이가 한 80cm 정도, 그리고 넓이 30cm 정도가 적당할 것 같아요.
반죽 위로는 다진 아몬드하고 그리고 반건조 무화과 다진 것을 고루고루 잘 펼쳐주세요. 그런 후에는 보시는 것처럼 길게 돌돌돌 말아주세요. 동그랗게 잘 말린 반죽을 길게 반으로 나누신 후에 돌돌돌 잘 꼬아주세요. 꽈배기처럼. 그리고 나서는 얘도 동그랗게 리스 모양을 만든 후에 유산지가 깔린 오븐 선반에다 올려놓고 2차 발효를 시켜주시면 되는데, 달걀물 입히는 거 잊지 마시고요. <laughs> 2차 발효는 30분 정도가 적당했던 것 같아요. 저는 2차 발효하는 사이에 오븐 예열도 같이 시작해줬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할 일이 있는데요. 뭐냐면요. 탁자에 뭐가 이렇게 가득하고 정신없다 하시죠? <laughs> 이게 지금 땅콩하고 헤이즐넛하고 구미하고 준비해봤는데요. 빵을 굽고 나서 그 리스 자체만으로도 정말 먹음직스럽고 예쁘지만 조금의 장식을 더 해주면 어떨까 싶어서요.
너무 예쁘지? 하나만 먹고 갈게요.
이렇게 조그맣게 포장을 해서 또 어떻게 장식이 되는지 기다려주세요. 정성과 기대가 이제 오븐으로 들어가는 시간이네요. 저는 180도에서 25분 구워줬어요. 그런데 아시죠? 집집마다 오븐마다 다 차이가 있어서 내 오븐에 가장 적합한 시간을 찾아주시는 것.
A summer long a little seed was sown
저는 매번 중간쯤에 오븐 선반을 한번 돌려줘요.
by a farmer with no shade.
그래서 색상이 고루고루 나올 수 있도록.
The hourglass
바로 이 순간은 <laughs> 온 가족들 그리고 온 친구들 다 불러 모으고 싶은 그런 순간이죠.
while he began to fade, and we never see.
아까 준비해뒀던 장식품을 바로 이렇게 사용하는데요. 이렇게 한쪽으로 묶어주면 훨씬 더 풍성해지는 것 같아. 그쵸?
I sat beneath the tree, a canopy of leaves to block the summer sun. The branches reach so
상상 한번 해보세요. 이런 풍성한 선물을 보낸다?
stretching toward the sky.
받는다? <gasps> 아, 뭐가 더 행복한 거야.
I leaned against the trunk, and we
<laughs> 결정 못하겠어요. 그쵸? 두 번째 방법으로 만들었던 리스도 똑같은 방법으로 구워주세요.
the shade from Trees, and we
이것도 선택사항인데요. 두 번째 리스는 sugar glaze를 올려주려고 해요. 그래서 sugar powder에다가 레몬 주스를 섞고 걸쭉하게 만들어줬어요.
trees.
잘 구워져 나온 리스에 sugar glaze를 얹어주면 이제 끝! 다 끝났어요. 이제 여러분들을 위한 랜선 시식만 남았어요. 보여드릴게요. 얼마나 촉촉하게 나왔는지 설명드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그쵸? <laughs> 정성 가득한 따뜻한 마음 나누시는 풍요로운 구정 보내시길 바랄게요. 안녕.
You light up like the stars in the sky. And when we touch, you come to life. And all we need is love, love, love. And all we need is love, love. And I just wanna feel like I'm gonna be here tonight when all the lights come up and it's just you and I. Don't leave me alone, I won't survive.